유튜브 승옥 TV 구독! 안 해주면 삐질 거야.
야.
어.
야, 무하마.
어, 근데 형 아이디가 진짜 젖 게임 못하겠어.
어?
아이디가 젖 같아서 게임 못하겠다고.
야, 넌 공짜로 이천오백 개 받는 건데? 이기면?
아, 하긴 할 건데.
아, 안 할 거지? 무하마 안 한다고?
아, 할게, 아, 아예 할 거야. 왜, 씨발, 왜 그래, 할 건데.
아, 할 거지? 야, 무하마.
어, 할 건데.
비제이끼리 천 개 얹으라는데?
어. 어?
비제이끼리 천 개 얹으라는데?
나갈게.
<laughs> 아니.
수고해.
<laughs> 아니, 왜 나가?
아니, 형이 씨발 나한테 만 개 사기쳤잖아, 만 개!
아니, 병신아, 여기 선우 오백 개, 파도형님 천오백 개, 선병 달렸.
아니, 형, 아니, 형이 내가 솔직히 만 개 사기당했는데도 이렇게 기분 좋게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거 내가 씨발.
나도 씨발 사기당했어. 너한테 존나 배신감 느껴, 개새끼야.
형은 십육만 원이 나는 씨발 백만 원이야, 백만 원!
파도형님 천오백 개 아니에요?
그 얼마, 몇 갠데, 그래서 총?
아, 천, 이천 개.
이천 개?
어.
하, 알았어.
천 개 할 거야, 너?
아, 아니, 씨발, 나, 나는 한번 봐줘. 형 이렇게 착, 착하니까.
아니, 뭘 자꾸 봐줘야. 해! 넌 오백 개, 그러면, 너 오백 개, 나 천 개 할게.
아니, 아, 아, 싫어. 나 백 개.
아, 개소리야, 진짜.
아, 왜, 씨발, 나 백 개 해줘!
아, 뭐 백 개야. 아, 진짜 재미없게 그래. 아마추어야?
어?
아, 뭘 백 개야. 그게, 그게 맞아.
아, 왜 나는, 씨발, 나, 나, 나도 천 개야. 똑같이, 나도 천 개야, 왜?
응? 너가 이기면 진짜 존나 많이 받아. 몇 개지? 너가 이기면 삼천 개 받는 거야.
아니, 아니, 무슨 말인지 아는데, 왜 나도, 나는 씨발, 왜 그렇게, 왜, 삼천 개?
오백 개에 삼천 개면 뭐 할만하지 않나?
아니, 이거 어이가 없네. 내가 씨발, 왜 나는 디씨 해줘야지. 진짜 나는 씨발, 나는 백 개 해줘. 형은 천 개. 아니, 개새끼, 새끼야, 진짜로.
아, 오형님
별풍선 삼백 개
그거 내가 산
삼백 개
감사합니다.
거야. 그 내가 이미 내가 미리 주- 입금한 거야, 삼백 개.
감사합니다.
그거 내가 시켜서 입금한 거니까.
개소리 하지 마세요. 예.
나는 이 삼백 개 이미 줬으니까.
오형님 감사합니다.
반갑다.
나 이백 개로 해. 됐지?
삼백 개, 삼백 개.
아, 개소리야! 나 씨발 이 쳤는데 지금 내가 이미.
알았어, 알았어. 현무암 이백 개.
형은 백 개, 형 천 개.
승옥이 오백 개.
개소리야! 백 개 씨발 안 해, 새끼야, 그러면은.
알았어, 천 개, 천 개, 천 개.
아니, 뭐 말이 자꾸 달라져.
천 개. 됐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누, 우리 팀이 누군데, 근데.
니가 이제, 니, 니가 끼는 거야.
알았어.
음.
아니, 이거, 그 티어 그럼 정해줘. 티어, 그, 최소 티어이잖아.
최소 브론즈.
아, 좋아, 좋아.
우리 모데스트님 누구예요?
아, 저 곤장이에요.
아, 군시아님 안녕하세요.
곤장, 곤장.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 우리 그, 서로 그, 좀 약간 심리싸움 하면서 마이크 좀 방송, 게임을 이긴다는 게 보다는 이거 하나의 컨텐츠니까 좀 재밌게, 예, 재밌게, 좀 게임 좀 막 존나 유리하게 하지 말고 게임 좀 던지면서 해줘야 돼요.
재미,
왜냐면 우리 팀이 좀 약간 티어 더 낮아요.
수진 언니 원래 줘야 되는데, 여기.
아니야, 이거 이겼어. 알았어, 오늘 치킨 먹겠다!
던지는 것도 내.
너 지금 못됐다.
이거 스폰 몇 개야?
이거 스폰, 잠깐만.
어.
오천 개.
어?
와.
진짜 오천 개?
어, 선우 오백, 파도 형님 천 개, 선비형 달려님 오백 개, 무아미 이백, 이백 개, 무아미 이백 개, 승옥이 천 개, 깡군이 천 개.
어, 오천 개. 아, 이기자.
이거 줘야 되겠다.
와, 대박. 오천 개라고? 미쳤네.
아, 오천 개.
음,
오천 개! 오천 개 받아보기 언제인지 모르겠어. 여러분 추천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다 진짜 편하게 하면 돼요, 편하게. 오케이?
네.
편하게는 하는데 모하미한테 주기 싫으니까 나는.
어, 나도, 나도, 나도 개빡게 말 거야.
내가 저분들이 저럴까봐 우리 팀에 안 낸 거야.
나 개빡게 말 거야.
어? 절대로 안 낸 거야. 저분들은 나의 그 잘 되는 걸 못 보는 사람들이거든.
삼 판 이선, 삼 판 이선.
어?
오케이.
가자.
삼 이상? 오케이, 오케이.
아, 사천 개구나, 스폰이 사천 개네.
아, 사천 개.
아니야, 선수도 해?
아, 오천 개네, 오천 개. 선은 안 해.
야, 오천 개빨 크다.
야, 봐봐. 내 편에 승옥이, 울, 울산이, 트래비스 형.
와, 깡구님이 이천 개.
아, 깡군이가 이천 개건데. 와, 씨.
예.
와, 미쳤다.
어?
대박.
깡군이
아니, 내,
야, 무조건 이겨야겠는데?
이천 개.
아니, 근데 내, 우리 팀에 완전 그, 그, 한 방은 없어. 근데 약간 그래도 잘하는 사람들이야.
오천이백이래.
야, 이거 보면은, 내, 내 팀은 여러분 보세요.
윤수야.
내 팀은 일단 울산이, 울산이, 울산이 실력 알죠?
아, 반갑습니다, 형님. 예?
여러분? 그리고 트래비스 형.
예.
아이디부터 실력 알죠?
아, 아.
그리고 뭐야, 왕궁 형님, 빠꼬 형님인데 엄청 이제 늙은이에요. 거의 늙은이에요.
그냥 늙었어, 늙은이.
아, 씨발, 야! 잠깐만, 여기 평균 나이가 몇이야? 어머, 소름. 야! 울산아, 너랑 나랑 빼면 여기 평균 나이 삼십사 세야! 와, 씨발, 야, 내 팀 삼십 대야! <laughs> 야, 야, 울산아, 니가 몇 살이냐?
와. 내가 아가야네, 여기 아가야. 이십칠이요, 형님.
이십칠이라고?
예,
야, 씨발.
그냥 게임의 나이가 뭐가 중요해.
울산이 나랑 동갑이야.
와,
실력이 중요하지.
와, 아우, 죄송합니다.
연령 무시하냐?
어, 일단 게임 시작할게요.
<laughs>
진행하겠습니다.
형, 그럼 이거 열명 다 님 데서 한다고?
어, 열면 이렇게 재밌게, 이거 재밌어.
그래.
아, 씨발, 완전히 개판 오 분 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는 스폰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야? 방송을, 그러니까 돈 때문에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아니, 돈 때문에 그러는 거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한 무슨 돈 때문에 해서 내가 무슨 내 돈
어.
아니, 모하미,
아니, 너 말하는 게 지금 돈 때문인 줄 알았네, 나는.
가지고 돈 줄 아냐? 아니야. 무슨 씨발 오늘 그냥 그런 거 아니야.
돈도 많으면서 뭐 왜 그러냐?
무슨 돈 때문이야.
모하미 요새 돈도 나와.
나는 오랜만에 트래비스 형이랑 이렇게 딱, 다 이렇게 하는 게 재밌구만. 어?
아니야, 아니야.
야, 나는 승옥이랑 게임한 거 거의 한 일 년 만에 하는 거 같다.
왜? 형, 그 정도 아닙니다. 한 팔 개월? 육 개월?
한 팔 개월?
예, 팔, 육 개월?
존나 오랜만이네.
뭘 다이아가 두 명이야!
맞다니까.
아니라니까? 죽여! 아, 변명만 하고 진짜, 씨.
와, 씨발. 야, 라인이 세 개 다
와, 무함이 방송 이거네?
아.
박살났어.
지랄.
아니, 진짜로 라인이 세 개 다
야, 야, 근데
이번 판 무효 아니야?
박살났어.
진짜로, 내
형님.
승호가,
무효 같은데?
방에서, 아니, 내 방에서 사람들이 뭐라는 줄 알아? 내 방에서?
어?
이 판은 내가 잘해서 이긴 거래.
박살나지
개소리야.
맞아요.
않았습니까, 형님?
아니, 내가 잘 끌어가지고 진짜 이긴 거 맞아.
무하메가 잘했어요, 근데. 잘 끌었어요. 그건 맞는데,
어, 진짜 이거 맞아.
승호가, 이제, 이제 한 판
라인이 세 개 다 터져버렸어.
어.
했을 뿐이잖아.
그치.
음.
형님.
나 오늘 첫 판이야.
어.
원래 첫 판은 못 하잖아. 나 이거 첫 판이야, 오늘.
아니, 근데 저 미드는 망하지 않았, 않았습니다.
어.
아니, 미드 차이였어.
에?
<laughs>
공갈이 아니야?
아, 미드 차이 오졌다.
야, 초대, 초대권 줄게.
음.
이번 우리 오른쪽인가?
아, 좋다, 좋다. 깔끔하게 이겼다. 우리 이번 좀 봐줘야겠다.
야, 갱 아무무 바꿔, 쟤.
어?
쟤만 바꿔, 쟤만. 쟤 잘하는 애야.
누구? 곤지암?
음, 어, 곤지암.
에이, 아닌, 아니,
럭스, 럭스 안 하면 돼.
맞아, 맞아. 럭스가
럭스 안 하면 돼.
그렇게 할 거야?
포지셔닝 되게 좋아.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아니, 뭐 바꾸 좀 바꿀 건데, 그렇게 뭐, 뭐 어쨌든 뭐, 숙이고 들어간다 이거지?
아니야, 아니야.
어, 럭스만 바꿔, 럭스만.
응, 나 초대. 새콤달콤.
아니야, 럭스만 저렇게 해도, 딴 캐릭터도 저렇게 포지셔닝 잘 잡는 애야.
아, 오늘 울, 울산이 포지션 억수로 괜찮던데.
아니, 그리고, 윤수야.
윤서가 요즘 개념을 상실했네.
아,
그니까, 아.
아니, 협박당했어요.
아유.
주현이 형한테.
아, 그래?
네,
누구, 누구 남았지?
와, 돈에 미쳐가지고 애를 협박해.
어, 협- 협박하더라고요.
나는 그럼, 저는 시청자로 빠질게요.
왜, 왜 빠지세요? 아, 그래, 그래, 곤지암아 고맙다.
누구야?
예, 군장, 군장.
아, 또 빼라면 또 빼야지. 또 뭐, 그, 뭐, 그렇게 말하니까 또 나는 착하고.
왜 빼? 그냥 같이 하지.
아니, 승욱이 빼자고 그러잖아요.
음, 게임 못 이겨요.
나 그래?
아니, 우리
아니, 피오라만
아,
희망이 없어.
주면 이긴다니까.
아, 진짜로 피오라가 지, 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형님.
고마워.
진짜, 피오라, 피오라를 저쪽에서 또 밴할 거예요, 형님.
밴하지 말라고 해봐.
아니,
그렇게 자신 있으면 밴하지 말라 해봐. 내가
그럼 내가 top 갈게.
내 방,
발라줄라니까.
일 픽 무함이에요.
잠깐만, 뭐지? 한 명 누가 안 왔지?
나 새콤달콤 주.
싫어, 싫어. 그냥 내가 top 갈게.
아니야, 있어봐봐. 피오라 밴 안 하면 내가 top 간다니까.
왜? 아, 내가 top 갈게.
형, 나 구했어. 내 방 충신이야.
피오라 밴 나올 거란 말이야.
아, 이 새끼들.
곤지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백개 고맙다. 야, 개새끼야, 너 티어 어디야?
<laughs>
아, 이 새끼, 다이아 높아, 저 새끼. 딱 봐도 사이즈.
아니야, 뭔 소리야, 형, 저, 저.
일 넘는다니까, 저 새끼.
아니, 형, 근데 형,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진짜 하나, 하나 물어볼게. 이번 판 형이 못해서 진 거 아니야?
응? 아, 내가 거짓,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 라인 세 개가 다 터졌어.
응.
아, 미드는, 미드는 터지지 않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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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수 꺼져!
아, 미드 차이 오졌지.
달콤수 꺼져!
왜? 달콤수 우리 편인데?
아, 그러네? 아니, 우리 대, 제대로 됐구나.
언니한테 왜 그래?
미안하다.
가자.
야, 진수야, 토큰 들어와.
야, 치투터리 걔 아니야?
누구?
진수.
진수야, 진수. 허진수. 내 방 애청자 있어.
애청자?
아, 진수도 잘하는데, 씨.
뭘 잘해, 잘하긴 씨발! <laughs> 자꾸. 그거 누가 깨라고!
브론즈인데?
그거 어떡하라고! 형이 이렇게 하기로 그러잖아.
아니야, 진, 야, 고한다?
어, 고해.
아,
아, 일단, 일단 피오라 밴하면 너네 진 거 인정?
야, 무하미가
쫄려서 밴한
뭔 소리죠?
대픽이라서.
걸로 인정?
인정.
아, 인정. 피오라 밴하면 쫄렸다.
형, 토큰 그거 두 번.
아, 싫어!
일, 이, 삼, 일, 이, 삼.
<clears throat> 아.
어, 내 일 픽이네.
오케이.
안녕. 무암이 오랜만이네?
어, 어, 뭐야? 와, 아, 잘못 눌렀어! 아, 씨발!
씨.
야, 넌.
다시, 다시, 다시. 야, 잠깐만, 이거 다시 해야 돼.
아니, 다시야, 꺼져.
미안하다. 아, 좆됐다. 야, 잠깐만, 잘못 눌렀어. 진짜 이거. 아,
사이온에 그러면.
그래, 사이온해.
어차피 두 판, 두 판
아, 미안하다.
사이온해, 사이온.
남았잖아. 두 판 남았잖아.
아,
사이온에 그냥.
사이온 밴. 사이온 밴.
아, 노틸 밴했어. 아, 씨발.
야, 진짜 졸렬하다.
아, 저도 노틸 밴당했잖아요. 똑같이 하시죠.
그럼 네가 밴한 거잖아.
어쨌든요. 아, 저도, 어쨌든요.
와, 졸렬하다. 야, 형이 그렇게 무섭냐?
원래 뭐하면 사람
아니, 아, 노틸 밴당했어. 아, 씨. 아, 밴 뭐.
음료수 줘봐.
자체 게임 오지네 진짜. <laughs>
아.
아,
셀프 밴 픽 뭐냐?
형이 무...
<clears throat> 아, 우리 팔 킬밖에 차이 안 나는데 아직 몰라, 이 게임 이거.
리신 여기? 여기 와드?
아, 이거 졌다 치자.
어? 그럼 쏠 거야?
졌다 쳐.
몇 달 나갔어?
어, 그럼 오백 개 왔어?
아, 아, 일단 나가봐.
충전해, 일단.
아, 졌다 쳐요. 아, 씨발. 할 맛이 안 나네. 아. 졌어요. 이거 계속해도 져요. 아, 씨발. 아.
음. 아, 준이는 같이 다니는 친구예요. 음. 어쨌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진짜로 제가 방송을 재밌게 이끌어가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는 어, 사과를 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멤버를 뭐 짜고 이제 데려와서 방송을 뭐 진행하고 미션을 했는데 그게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재밌게 느껴지지 못한 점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될 줄 알았는데요.
근데 이제 뭐 채팅창에서 누구 때문에 재미가 없어졌네, <clears throat> 뭐 누가 리신이 뭐 말해서 재미가 없어졌네, 이런 말 그럼 제가
손짓하는 거 봐. 아니야, 이거는 솔직히 제 실수예요. 아, 내가 좀 멍청했어. 아, 이거를 말을 맞췄어야 됐는데. 아, 이걸 하도 안 해보냐니까. 아, 만식이랑은 잘 맞았거든. 아, 씨. 아, 이 새끼. 아, 이게 시청자 많이 보는데, 생각보다. 야, 토큰 와봐. 여보세요?
어
야.
아니 나 씨발 별, 나 별, 아까 아니 받고 나 지금 별풍 받고 거의 오십만 원치 욕, 욕 처먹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음. 지금, 야, 다, 바, 다 받았어?
어?
다 받았어?
어, 받았어. 다 받았어. 다 받았는데 아니, 아, 괜히 내가 또 미안하네.
어. 취향했어. 아니야, 무아마. 그냥,
음.
다음에 좀 약간 멤버를 좀 제대로 진짜, 진짜 해야겠다.
다음엔, 아니, 제대로가 아니라, 이 멍청한 새끼야.
아니, 아니 다음에 내가 볼 때, 아니, 형! 내가 다음에 형이랑 나랑 그냥 중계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야, 멍청한 새끼야. 이게 약간 네가 지, 지면서 막 그 화난 그런 톤이 재밌단 말이야, 멍청한 새끼야. 그걸 해야 되는데, 씨발. 무슨 씨발 돈에 미쳐가지고 개새끼. 오천 개 컨텐츠를 씨발 이렇게.
아니, 형, 아니, 근데 형, 나 열심히 안 했어.
아니, 넌 열심히 안 해도 돼, 솔직히. 너랑 나랑은 열심히 안 해도 된다니까, 게임은.
나 열심히 안 했,
우리 둘은 우리 둘은 열심히 안 하면서 어 우리 막 이제 트래비스 형이나 뭐 뭐야 빠꼬 형이나 이제 서로 재밌으면서 어 수진이 재밌으면서 막 재밌으면서 그런 막 약간 진짜 재밌는 그런 느낌을 했어야지.
나 열심히 안 했어.
아, 이
나도, 아니, 그러니까 나도 그런 느낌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 일단 문제가 사람도 열 명이 너무 많았고, 내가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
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게임이니까, 진짜로.
그리고 네가 너무 잘했어, 미친 새끼야.
어, 내가 잘하려고 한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진짜 내, 내 방,
아니 무슨 씨발 빠꼬 형님 어 서른네 살 마우스도 클릭하기 힘드신 분한테 무슨 씨발 그 다들 그렇게 막 씨발 대가리를 꽂고 어 씨발 그냥 빠꼬 형님 막 민망해가지고 어, 어 죽었네? 이러는 거밖에 못하고 씨발 어? 얼마나 무슨 게 트래비스 형은 씨발 이상한 리신한테 가서 뚜껑 맞고 어 진수 존나 세 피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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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피오라는 왜 빼내 개새끼야. 불쌍해 죽겠다 나.
반말해.
일단 우리, 야, 일단 우리 라인을 정해, 라인. 어떡하냐, 야.
야, 이 윤수야.
와, 이 쓰레기 같은 새끼. 와, 윤수 씨발 새끼.
진짜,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와, 윤수 진짜.
야, 이러려고 나 위에, 위에 보낸
야, 좋다, 좋다.
이겨고!
거야?
이겨 말한거! 어.
와.
와.
지나고!
잊어버렸고.
야, 지수 너 라인 어디 갈 거야?
와.
어?
와.
지수야, 라인 어디 갈래?
어.
아, 근데 진짜로, 빠꾸멍이 내가 진짜 정말 죄송해요.
와, 씨.
빠꾸멍이 내가 너무 많이 죽였어.
아. 아니, 마우스 클릭하기 힘든 세 명이 있는데, 어, 서른네 살 세 명이.
어. 아, 그니까, 아, 내가 진짜, 진짜, 내가 진짜 이거는 말한 게, 두 번째 판은 내가 진짜 두 번째 판 진짜 질라 그랬어.
아니, 씨발. 와.
두 번째 판은 진짜 질라 그랬는데, 원래 당연히 지는 거거든. 근데, 우리 팀이 갑자기 씨발 놈들이 너무, 너무 잘했어.
아니.
진짜.
야, 진수 그 새끼는 씨발. 열받아 뒤지겠는데 옆에서 브리핑 귓속말 하는 것 같아.
아니야.
옆에 승옥이 있어요. 늑대 승옥이 있어. 늑대 승옥이 있다. 이지랄 이거 씨발 이 새끼야. 강퇴할 뻔했어. 씨발 나 블랙할 뻔했다. 이 새끼는 내가 진짜 와 내가 진짜 개빡쳐가지고 와.
인정.
리신 여기? 야, 리신 늑대, 리신 늑대.
되겠다.
야, 이 새끼 뭐야?
야, 리신 늑대, 리신 늑대.
아, 진수 새끼 씨발 존나 웃기네.
야, 리신 늑대 먹고 있어?
알았어.
이제, 이제 일로 넘어가, 넘어간다?
알았어. 야, 방풀 하지 마, 알았지? 야, 방, 방풀한 거
아니야, 리신 이거 먹고 있어, 리신 이거 먹고 있어.
우리 와,
아니지?
아니, 너무 대놓고 방풀 아이가?
어?
와드였잖아.
방풀하면 안 돼?
뭐야, 다 와드인데.
와드였잖아.
아, 와드야? 알았어.
어, 와드 다 박아놨잖아, 미친놈. 안 보여, 이거? 너?
아, 그러네. 아까 와드 박았네, 와드 박았네.
야, 와드 안 보여, 너?
아, 보여, 보여.
<laughs>
아, 진짜 여러분, 제가 이래서 아직 학고인가 봐요. 예.
아, 진수 이 개새끼.
제가 아직 미래를 못 봤어요. 아. 제 머릿속에는 딱 레드 뺏고, 레드 뺏고 이제 죽으려고 이제 좀 죽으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 그림이 안 나오네.
아,
씨발, 거의,
브리핑 존나 얄미워, 씨발. 핑 찍으면 되는데, 개새끼, 진짜.
거의 십 분, 아니, 게임이 거의 십 분만 서서 십 분만 터져버려가지고, 내가 뭐, 씨발, 뭐 생겨.
아니, 무슨, 브리핑 존나 얄미워, 그 새끼!
어.
아, 나 씨발. 괜찮아. 무아마, 어차피 오십만 원어치 욕 먹었다며.
아, 여러분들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아니, 씨발. 제가 미안해 죽는 줄 알았다니까요. 아, 씨발, 이건, 씨발, 방송 콘텐츠 망했고, 씨발, 이거, 여기서 이십 분 해봤자 뭐 더 남는 것도 없고. 아, 씨발.
삼십 살 불러다가 참교육 시켰어.
와, 서른네 살 세 명을 그, 그 세 명 얼마나 불, 그 형님 씨발 롤 하려고 와이프 형수님한테 가서 롤 두 번만 할게 이러고 있는데 씨발 새끼가 그거 씨발 몇 분 게임 하지도 못해서 그 사람 모으는 시간이 더 걸렸어 개새끼야.
죄송합니다. 아.
아, 나, 아, 씨야.
아, 형님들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잘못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죄송합니다.
아니, 돈에 미친 새끼, 어? 와,
아, 근데 진짜, 아, 돈에 미쳐서 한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진짜 형, 내가 진짜 돈에 미쳐서 한 거 아니야. 아, 형, 나 요즘 먹고 살 수는
아니.
개떼커즈님 별풍선 오십 개
있어. 그게 아니라 돈에 미친 게 아니라,
아, 우리 오십 개
감사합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아니, 이게 나, 게임이 십 분 만에 터져버려가지고, 나도 깜짝, 나 당황해가지고, 순간, 내가, 내가 당황해가지고.
아니, 레드를, 씨발, 왜 쳐먹어요, 개새끼야!
고생하셨어요.
그거를, 씨발, 새끼야.
아니, 형!
레드가 없으면 게임기가 어떻게 해, 저지도, 씨발, 새끼야.
아니.
라인은 다 터지고, 내 멘탈은 터지고, 게임은 터지고, 니한테 별풍이 터지고, 개새끼야. 내 말은 터진다, 이 새끼야.
아, 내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진짜 그거 뭐야.
아, 씨발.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나도, 그래서 막 우리 팀 위치 알려주고 막 그랬잖아. 내가 이렇게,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십 분만에 터질 줄 몰랐어.
요즘 삭발이 유행이라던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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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가슈가루님 별풍선 서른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슈가슈가루님 삼십 개 감사합니다.
아, 뭐 삭발이야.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빨리 게임이나 하자, 이제.
아, 알았어. 아, 씨. 나 지금 게임하면 사람들 욕할 것 같은데 나랑 게임 하지 말라 할 것 같은데. 나 좀 쉬, 쉬다 올까?
아니, 욕 좀 처먹어.
아, 진짜, 씨.
<laughs> 욕 좀 처먹어. 야. 아, 나 울산이랑 너무 불쌍해 죽겠네, 씨.
개졸쌤.
울산이 뭔 죄야, 씨발. 끌려와서 개충신 치다가 대가리 개뜨들겨 갖고, 씨발. 형만 별풍 쏘는 거 보고 배 아파갖고 하고 있는데, 이 새끼 저도 몰라요.
아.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에, 제가 죄송합니다.
됐어, 이제 여기 딱 여기까지 하고. 아, 까비, 까비. 됐어. 여기까지 하자. 이거는 여기까지 하자.
그래, 음.
이건 여기까지 하죠.
울산아.
예, 형님.
어, 야.
예?
아, 미안하다, 내가. 어.
아, 왜, 왜, 어디 뭐 했나?
아, 친구야, 내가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내가, 씨.
아니, 뭐, 실력 없는 내 탓이지, 그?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내가 병신이야. 내가, 씨, 아예 학고방에 이유가 있어. 걔, 씨, 학고 새끼가 어디 그냥 깝쳐가지고 그냥 뭐 이길라 했다가, 지옥 뒤 쳐먹고 그냥,
<laughs>
화나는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잠 잘 자겠네. 응. 아, 이거 머리 밀 수도 없고, 진짜 내가 뭐, 아.
무함이, 무함이 몇 개 받았죠?
어? 오천 개, 오천 개 받았어, 오천 개.
무함이 몇 개? 오천 개 받았어?
어.
오천이백 개인데?
오천이백 개, 오천삼백 개 봐서, 아까 누가 쓴 거는 합해서.
아, 그래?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그 뒤에 누구야?
예. 뒤에 이제 같이 산 친구 자고 있어, 자고 있어.
아.
<clears throat> 여자 아니야, 뒤에.